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
민쩌미?
우주에서 너만 보여. 내 눈에는 너만 보여.
함께하는 모든 순간 친한 친구 민쩌미.
집에 가기 싫다. 어, 이걸 어떻게 보여주냐고. 완전 망했어. 나보다 더 망? 있잖아, 내 시험지는. 그 정도 비는 아무것도 아니야. 내 시험진 완전 장맛비 눈물 홍수 예감. 심각하네. 이 점수로 엄마한테 도장받기 가능? 완전 불가능. 아.
야, 부럽다. 어, 그런 딸 있으면 기분 어떤데? 올점이? 그냥 뭐 평범해. 그냥 그렇지 뭐.
평범? 그냥 그래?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어? 어, 쩌미 언니? 어, 그래, 자세한 건 이따 통화.
누구 딸이 그렇게 대단하신데? 어? 그, 그 쌤이 이모 딸 맞지?
음, 또 백 점을 맞았다지 뭐니?
그 학교 문제가 쉬웠나 보지.
전 과목 백. 아니, 점수가 중요한 건 아닌데 그만큼 노력했다는 뜻.
그냥 부러우면 부럽다 그래.
부럽긴 누가? 어, 우리 딸 두바이 초콜릿 좋아하지? 엄마 쟤는 우리 딸이지. 자, 아.
<laughs> 이 와중에 맛있네.
아이, 글쎄, 이걸 쌤이가 만들어줬다지 뭐냐? 아유, 점수도 백 점, 효심도 백 점이 솜씨도 백 점.
엄마, 자꾸 비교하고 그럴 거야?
비교는 무슨, 엄마는 그냥 팩트만 말한 거야. 어, 우리 딸도 얼마나 잘하는 게 많은데.
뭔데?
많지. 어, 너무 많아서 뭐부터 얘기해야 되나?
생각 안 나는구나.
아니, 아니야. 그게 아니라 지금 바빠갖고 이따 생각나면 말해줄게.
하긴 내가 뭐 잘하는 게 있어야지. 오늘은 진짜 안 되겠다.
생각나서 우리 딸. 쩌미는 거짓말 같은 거 안 하잖아. 그치? 어? 근데 그 손에 든 건 뭐야?
이거 아무것도 아니야. 그 쓰레기, 쓰레기!
그럼 엄마가 버려줄게. 줘.
아, 됐거든. 아, 백 점도 못 받는데 어, 내가 버리는 게 맞지.
<laughs> 점수가 뭐가 중요하나? 어? 얼만큼 노력했냐가 중요하지. 그런 의미에서 엄마 이번 시험 점수 좀 기대해도 되지? 어떻게 구십 점 콜?
안 중요하다면서 맨날 점수, 점수, 점수! 아, 아참. 엄마, 이거 선생님이 갖다 드리래.
학부모 상담? 아유, 그날 깍두기 담그는 날인데.
엄마, 깍두기가 중요해, 딸이 중요해.
둘 다 중요하지.
뭐?
우리 딸이 깍두기 제일 잘 먹잖아.
그건 인정. 젓갈 팍팍 알지? 암튼 늦으면 안 돼. 왜 안 오지? 음, 빨리 보고 싶은데.
올 때 되면 오시겠지.
니들 기대해. 우리 엄마 엄청 예쁘게 하고 오기로 했단 말이야.
여러분, 학부모 상담 패션 알죠? 센스 있는 부모란 소리 들어야죠. 아, 여기가 우리 딸이 다니는 복도라니. 이 애미는 벌써 감동. 두근두근 우리 딸 상봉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.
차려! 아, 엄마다! 엄마!
아이고, 안 본 눈 삽니다. 완전 엄마 바보.
딸 바보는 알겠는데 엄마 바보는 뭐야?
저 봐라, 아주 눈물겹다, 눈물겨워.
아, 우리 엄마 오늘 되게 이쁘다. 아, 화장 진짜 잘 먹었다. 내가 말한 대로 한 거야?
그럼 우리 딸이 추천한 화잘먹 크림 발랐지.
음, 잘했다, 잘했다.
우리 딸이 만족하네요.
당연하죠. 우리 엄마 늘 최고니까.
학부모 상담 기념 촬영.
음.
하트. 사랑해 우리 딸.
에이, 저건 좀 오반데. 근데 우리 엄마는 왜 안 와? 어디서 김치 냄새 안 나? 우리 학교 오늘 김치 담나? 아, 그래. 깍두기 냄새인데? 깍두기? 설마?
어, 어, 점이야!
아, 엄마 왜 저래? 화장도 안 하고. 또 저 머리수건이 또 뭐임?
점이를 분명 본 것 같았는데?
아, 창피해, 창피해, 창피해.
점이야, 같이 가야지. 혼자 그렇게 내빼는 게 어딨어.
아, 창피하단 말이야. 엄마도 화장 좀 하고 오지.
화장? 한 건데?
아, 몰라, 몰라. 다른 엄마들은 얼마나 멋있게 하고 왔는데.
점이 너 지금 비교하는 거야? 남의 집 딸내미랑 비교하면 맨날 화내면서.
내가 언제 비교했다 그래? 어, 그냥 좀 예쁘게 하고 오란 거지.
근데 점이 너 왜 시험 점수 나온 거 말 안 했어? 어? 선생님한테 다 들었어? 아주 그냥 시험 점수가 그냥 엄마 창피해가지고.
뭐? 딸이 창피해?
그러는 넌 엄마 창피하다며!
맨날 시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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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점수, 점수, 점수.
엄마들은 왜 시험 안 보는 거야? 왜 안 보는 거냐고!
당신의 시그널이 그녀에게 닿고 있습니다. 위시위시걸즈와 연결 중, 연결 중.
누구야 다 덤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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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맘대로 살아 살아 살아. 눈치를 왜 봐 됐다 그래 다 덤벼 다 덤벼라 덤벼 덤벼라 덤벼 덤벼. 혼내줄까? 지켜줄게. 덤덤 덤벼 덤벼 덤덤 덤벼 덤벼 난 너의 아이돌 Wish Wish Girls.
민쩌미 엄마랑 한바탕 한 듯?
내 맘도 몰라주고 어른들은 맨날 시험도 안 보면서 우리한테 점수 가지고 맨날 뭐라 하고.
어른들도 시험 점수 받아봐야 쩌미 맘을 알 텐데. 쩌미 너도 엄마 점수 팍팍 매겨볼래?
엄마 점수?
위시위시 블랙 매직! 엄마를 시험장으로!
들어오세요.
쩌미야, 엄마 왔다.
지금부터 엄마 레벨 테스트 진행합니다. 뭐? 자, 화면을 보고 문제를 풀어 칠판을 들어주세요. Right now!
요새 유행어 세 가지를 쓰세요? 아, 쉽네. 대박.
솔까. 고맙습니다. 다람쥐. 틀렸습니다. 그건 십 년 전 개그 콘서트에 나온 거고요.
난 아직도 쓰는데.
다음 문제. 딸의 최애 아이돌 이름을 쓰시오.
아, 이건 쉽지.
땡땡땡! 정답은 위시위시 걸!
아니, 그게 그거지. 두 글자 맞았으면 점수 반은 줘.
다음은 실기 테스트. 최신 유행 댄스를 추시오.
나, 나나나, 나나나나나나.
땡땡땡! 이십 년 전 유행 아닌가요?
아니, 요새 복고가 유행.
노력 점수 드리죠. 아! 엄마 레벨 테스트 최종 점수는? 어우, 십구 점! 따님보다 못 보셨네요.
아니, 이런 걸로 사람 판단하는 거 아닌데. 노력이 중요한 건데.
어머님, 제 말이 그 말입니다. 좀만 더 노력하시죠.
아니, 다 좋은데 쩌미 어머님, 이번 문제 틀린 건 용서가 안 되네. 우리 그룹 이름 틀린 거 실화임? 어, 댓글 올라왔네? 나도 문제 풀어봤는데 아들보다 못 봄. 우리 아들이 이거 알면 안 되는데.
음, 밤에 먹는 칼국수 이거 꿀맛이네.
칼국수엔 깍두기지.
아, 이게 학부모 상담이랑 바꿔놓은 그 깍두기? 음, 맛은 있네.
그치? 화해 콜?
꼴꼴꼴!